되게 자주 만나요. <laughs> 사실은 어제도 좀 만나서 맥주 한잔 했어요. <laughs> 너무 편해서 잘 애용하고 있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눌러서 보이세요? 되게 촉촉해요. 안녕하세요, 이유정입니다. 오늘 저와 코스모 톡톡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제 종방하고 난 다음에 요즘에는 그동안 못 갔던 여행도 좀 가고 박순이 생활을 좀 시작했어요. 사람들이 좀 알아봐 주시고 되게 따뜻하게 말 한마디 건네주셔서 되게 감사한 하루를 보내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좀 지나가다가 어! 이렇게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어, 안녕하세요 이러고 <laughs> 좀 부끄러워요. 되게 자주 만나요. <laughs> 이제 되는 사람들끼리 좀 모아서 밥 먹고 좀 그러는 편이에요. 사실은 어제도 좀 만나서 맥주 한잔 했어요. <laughs> 아무래도 좀 마음가짐 자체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이전에는 그냥 제가 뭘 하든지 솔직히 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셔서 되게 자유롭게 다녔다면 요즘에는 그냥 집 밖에 나가더라도 약간 쌩얼로 나갈 때 모자 푹 눌러 쓰고 혹시나 알-, 알아볼까 봐 그렇게 다니고 있어요. 책임감 자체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이제 방송에 공개가 됐잖아요. 제가 아예 연애 중인 거를. 다투더라도 이전에는 좀 크게 다퉜더라면 요즘에는 좀 서로 유하게 넘어가는 편이에요. 이전에는 좀 대화가 좀 잘 안 됐던 <laughs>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도 방송을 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사람 자체에 대한 그런 생각하는 거를 좀 알게 됐고 좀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. 저희가 막 대단한 데이트를 하진 않거든요. 제가 그냥 걷는 걸 되게 좋아해서 항상 맛있는 밥 먹고 한강을 좀 자주 걸어요. 그래서 막 서로 사진도 찍어주고 <laughs> 그러는 편이에요. 저희가 <laughs> 웃긴 사진만 가득해가지고 한번 찾아볼게요. 그 석촌호수 걷다가 찍은 건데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사실 셀피는 많이 찍을수록 <laughs> 고르기가 쉽거든요. 근데 제가 약간 정면보다는 약간 측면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항상 이렇게, 이런 식으로 찍어요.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제가 또 이제 카메라를 보면 좀 인위적이니까 옆에 좀 보는 편. <laughs> 귀엽죠? <laughs> 제가 포차코 진짜 요즘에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. 너무 귀엽잖아요. 제가 일본 여행 갔다가 발견해가지고 샀습니다. 이게 덴테스테 구강 스프레이인데 식사를 하고 양치를 못할 때 되게 텁텁하잖아요. 그래서 한 번씩 뿌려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게 좀 약간 꿀템인데 이게 붙이고 되게 이렇게 돼요. <laughs> 막 셀카 찍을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막 찍고 <laughs> 막 그래요. 그립톡도 되고 그래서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그 다음에는 되게 좀 더러운데 제가 많이 써서 달바의 선쿠션입니다. 제가 원래 화장을 잘 안 하거든요. 너무 귀찮아가지고. 근데 선크림은 꼭 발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거 하나로 제가 메이크업 다 끝내거든요. 선쿠션이니까 들고 다니기 편해서 되게 밖에서도 그냥 수정하면 되니까 되게 잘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. 이제 달바 브랜드 자체가 비건 인증 브랜드거든요. 그래서 되게 저자극이 된 걸로 좀 유명해요. 그래서 되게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달바의 비거너리 다이어트 젤리 모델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기프트로 받아서 아직까지도 잘 먹고 있는데 그 달바 브랜드 자체에 조금 많이 꽂혀가지고 <laughs> 잘 이용하고 있어요. 이 선쿠션도. 뭐니 뭐니 해도 백탁 현상이 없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좀 종종 선크림 바르면 백탁 현상이 조금 너무 심해서 둥둥 떠 보이거든요. 그리고 수분감 자체가 좋아서 좀 밀리지도 않고 뜨지도 않고 아무리 덧발라도 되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서 이거 하나면 파데프리도 가능해서 너무 편해서 잘 애용하고 있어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눌러서 보이세요? 되게 촉촉해요. 이게 번들거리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촉촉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광나고 자연스럽게 톤업도 돼서 되게 좋아요. 환승연애 출연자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어요. 화장을 안 하는 사람이라도 되게 잘 이용할 수 있거든요. 맑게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서 그래서 환승연애 출연자들에게 선물해주고 싶습니다. 다음으로는 제 꿀템인데 이게 숙취 해소제거든요. 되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기 편하고 그냥 젤리 같은 건데 이제 저는 술 먹기 전에 하나 먹고 술 먹고 난 다음에 하나 또 먹거든요. 은근히 효과가 좋아요. 그래서 맨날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다닙니다. 이렇게. 다음 아이템은 우정링이거든요. 이게 제가 환승연애에서 그 종은 언니랑 다혜 언니랑 같이 뉴욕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맞춘 반지예요. 여름이니까 되게 실버 아이템 착용하기 좋거든요. 그래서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껴요. 예쁘죠? 아, 뭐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어쩔 수 없죠. 따로 하면 되죠. <laughs> 그 다음 제품은 이게 좀 더러운 거 아니고 <laughs> 더러운 거 아니고 이제 압박 종아리 스타킹인데 제가 오늘도 꼈다가 바로 이제 벗어서 넣었거든요. <laughs> 제가 다리 혈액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좀 종아리가 좀 많이 피로한 편이에요. 그래서 항상 자기 전에 끼고 아침에 벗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. 이렇게 끝났는데요. 오늘 제 일상이랑 꿀템까지 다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코스모폴리탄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